재밌는데?
세다. 쟤네가 근데 다행히 못해가지고.
그러니까요. 잘했으면 좋겠다.
이러면 힘들어지나?
아, 한번 해보자.
아, 해볼까?
<laughs>
자, 이렇게 하나?
우리 어차피 한 번 먹었잖아.
블랙님 빨리, 블랙님, 블랙님 빨리.
한번 해보고.
없나? 없나?
있어, 있어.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있다, 있다.
진짜 이렇게 하나?
와, 빡세다.
<laughs>
아, 이거 진짜 열심히.
아, 너무 재밌어.
귀여운가 좋아.
아, 이게. 아,
네, 우리 패작으로 볼 거야.
될까, 이게?
살아나오면 어떡해?
이거 되면 재밌겠다.
해보자, 해보자.
살아나오면 야타랑 아나가 자른.
알아. 야, 나랑 한다. 야, 나랑 하나.
오른쪽에 트레? 잡았다, 이거.
그래, 보자. 컷. 뒤에 솜브라. 솜브라 개피 컷.
나이스! 오, 되는데?
되는데?
괜찮은데?
괜찮은데?
윈스턴 또 이주연 보자.
자, 가, 집에 가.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자리야, 자리야.
진짜 돼. 이게 뭐야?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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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우리 힐러 많아서 윈스턴으로 안 돼. <laughs>
윈스턴 개피. 컷. 자리야, 자리야.
힐 밴,
자리야 부좋아.
힐 밴.
와.
괜찮아, 괜찮아.
아, 아깝다, 이거 잡은 건데.
겐지 부좋아. 겐지 개피.
와우, 진짜 센데, 우리?
근데 진짜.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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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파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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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아나님! 레이나!
아나님!
아, 내 힐 줄게.
아나님!
아나님의 힘을.
윈스턴 컷. 개피, 윈스턴 개피.
오케이.
자리야 부좋아.
그치?
파라 부좋아. 파라 개피.
세상에.
파라 한 대! 컷!
나이스.
예.
진짜 세다, 우리.
아, 진짜 미쳤다, 이거.
살렸다, 파라.
쟤네 할맛 안 나겠는데?
메르시 부좋아.
오른쪽, 오른쪽 맥크리.
아, 너무 재밌다.
미치겠다, 와. 옵치 접는 거 아니에요?
맥크리 부좋아. 맥크리 개피.
나이스!
컷! 아, 겐지 개피 반피?
정크 나왔다. 좀 빡세겠다. 어우.
빡세, 빡세.
내려오면 잡자, 내려오면. 아, 큰일났다.
대박, 대박.
어, 뭐야.
이거 좀 빼야 한다.
그 뽕은 누가 받아요? 브리기테겠지?
브리기테.
오케이, 오케이. 빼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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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살자, 살자. 우리 늦었어. 어? 비벼? 투자이님 비벼? <laughs> 비벼? 비벼? 이 새끼들 못 죽이네?
아, 미친.
투자이님을 안 죽이는데, 루시우를?
애들은 다들,
아, 많이 버텼다.
하고.
나나나나나나나. 오잉? 겐지? 오케이, 나이스. 끝내자.
<laughs>
더 이상 재미없어.
겐지.
이제 재미가 없어.
우리한테 오진다.
왼쪽에 맥클 있어요.
겐지 짤! 갑시다.
들어가자! 자리야 개피, 컷.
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추가 시간.
아, 이거 누가 재웠어?
먹혀, 먹혀, 먹힌다.
<laughs>
우리 거점 먹혀요.
오케이, 비빌게요. 파라 좀, 파라 좀, 파라 좀.
파랑 개피.
나이스 비트.
파랑 개피.
파라짤, 파라짤.
파랑. 자, 개피.
정크짤, 정크짤.
오, 나 죽겠다.
됐어, 됐어, 됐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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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뒤에 우리 아나 울어요.
겐지 개피. 겐지 빠지 컷.
나이스! 끝났네.
나이스.
끝내주네. 이게.